안녕하세요. 사랑들의 다율입니다. 여기는 제 친구 가은이에요. <laughs> 할 말이 없어. <laughs>
<laughs> 일단 계속 하자.
이 친구도 유튜브를 하는 제 단짝이에요. 말레이시아에 와서 한 6번째로 만난 말레이시아 친구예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민초 블루베리의 블루베리입니다만 할 말이 없네요. 막상 친구 유튜브에 나와서 하려니까 할 말이 없어요.
본명은 여기다가 써야지. 본명을 써야겠다. 왜 안 쓰죠? 가로 시작합니다. 가, 은.
<laughs> 자, 오늘은 핸드폰 보는 유형을 할 건데요. 제가 다 할 겁니다. 연기는. 그리고 얘가 편집을 맡으실 분입니다. <laughs>
자, 이제 제가 화면을 뒤로 돌릴게요. 시작할게요.
유형 1. 와이파이 안 되는 유형. 야, 이거를 이렇게 유튜브로 들어가서. 뭐야, 이거 모자이크. 아, 짜증나. 아! 그 다음에
응.
유형 2. 아주 재밌게 보는 유형. 네. 야, 말 걸어봐.
뭐 보고 있어? 야! 야! 가나! 야, 가나! 엄마가 부르잖니! 뻥 때리지 말고! 야! 가나! 눈 좀 똑바로 뜨고! 핸드폰 그만 보라고!
근데 진짜로 얘 동생은 진짜 이래요. 자, 다음 유형 가겠습니다.
유형 3.
자기가 싫어하는 것밖에 안 나서 빡치는 유형. 아, 나 이 종이형이 싫어하는데 이거 모자이크는 또 왜 이렇게 많이 돼? 아, 진짜 이건 왜? 이건 뭐야? 이건 또 뭐야? 아, 진짜 이건 또 뭐야? 이건 또 뭔데? 아, 진짜 볼 게 없단 말이야. 유형 자는 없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컷.
유형 4는 없다고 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이제 딱히 생각나는 게 없단 말이에요.
아니, 하나 있어.
뭔데?
엄마 잔소리를 막기. 엄마 이거 봐봐, 엄마가 좋아하는 쇼핑이야 하면서.
<laughs> 그러면 어머! 어머 그러니? 한번 보자. 야, 이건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다. 크크.
자, 어쨌든 유형 4는 없었다고 합니다.
<laughs> 안녕.
Bye bye friends.